청취자 여러분, 음력으로 섣달 그믐날입니다. 추운 이 겨울에 맞이하는 섣달 그믐날이라 그런지 따뜻함이 두 배로 필요한 날인 것 같습니다. 가족과 함께인 따뜻한 설 연휴 보내시기 바랍니다.
아, 예. 어머니. 예? 아, 울기는 무슨. 아, 어머니 보기 싶어 그래지. <laughs> 예? <laughs> 어머니. 야, 원래 이번 설에 지부 가졌는데 또 못 갈 것 같습니다. 예? 야, 어머니도 아, 이런 날에 돈 아이 벌고 언제 더 벌겠습니까? 아이 그렇습니까? <laughs> 어머니, 그래서 예, 내 이번에 어머니한테 돈을 분포히 보내드릴게. 예? <laughs> 아, 어머니, 내 지금 바쁩니다. 예? 아이고, 어서 오세요.
안녕하십니까.
어머머마. 야, 설인데 어째 너는 집에 가고 여기 왔니? <laughs> 앉아라. 뭐 먹게? 고등어 절이 먹게? 아니면 샹랄로스 먹게?
물벤세 주셔.
어, 물벤세.
반사라 주셔.
어, 반사. 뭐 반사라?
아이 되겠지.
오, 야야야야. <laughs> 된다, 된다. 앉아라, 앉아라. 원래는 아이 되는데 니니까 된다. <laughs> 앉아라. 응? 야, 어제 너를 보니까 딱 무슨 사연 있어 보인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야, 니 실연당했지?
아이, 아니다.
연애하다 엄마한테 들켰구나.
아, 내 남자친구도 없는데.
그렇다고. 어머나, 야, 니 달아났구나 니.
에?
이틀? 아이고, 일주일 됐다는데. 아이, 그래 돈이 없으니까나 벤세도 딱 그저 반사라밖에 못 시키지.
아짐이 벤세 아이준가?
어, 됐다 됐다. 앉아라 앉아라, 다 된다. 응? <laughs> 어다, 벤세 나왔어. 응, 먹어.
감사합니다.
어, 그래. <laughs> 아유, 아바이 어서 오셔. <laughs> 아바이 혼자 올까?
애와.
가족들은?
유진이.
몇인가?
애와.
아유, 알았습니다. 일단 여기 앉으시오. 예. <laughs>
야! 일어나, 일어나, 일어나. 이리 와. 일어나, 일어나, 일어나. 야, 어디 갔댔니? 아이고, 가자, 가자. 집에 가자, 집에 가자. 야, 니 벌써부터 이렇게 가출하면 어찌니? 어? 니 이제 몇 살이라고 엄마 말 잘 듣고 오늘에는 무조건 할아버지 따라 집 가야 된다. 가자.
아이, 할아버지.
가자.
야, 야, 할아버지 데리러 왔구나 무슨. 빨리 가라.
아니다, 내 할아버지 모른다.
저
요 모르기는 딱 보니까 니 사장 그도 빤히 잘 아는 것 같구나. 야, 우기지 말고 빨리 같이 가라.
가자, 가자, 가자. 유진아 말을 들어. 할아버지 말 들어. 빨리 가자. 빨리.
아닙니다, 진짜 아닙니다. 내 유진이 아닙니다.
어?
유진이 누김까?
이게 유진이 아니구나. 애화야,
마야 방세라니.
애화야,
내 애화 아닙니다.
애화야.
내 애화 아니라지 그럽니까?
응? 야, 너도 애화야? 그럼 애화 어디 갔지? 유진이 어디 갔지? 야, 내 찾아야 되는데.
아바이, 일단 마음 가라앉히고 예, 여기 앉으셔. 예, 아바이. <laughs> 어서 어서 여기 앉으셔.
유진이 애화 찾아야 되는데 어찌? 아유,
야, 니 유진이 아야?
아닙니다, 아짐이. 내 이름이 유진이 아닙니다.
정말 아야?
예.
나도 애화 아닌데.
애화야,
아짐이, 근데 저 할아버지 아까부터 누구를 찾는 것 같습니다.
어? 야, 나 저 할아버지 보면 딱 막 이 몸이 편찮은 것 같다.
유진아.
야, 일단 우리 할아버지 지켜보자. 응? <laughs> 아바이, 날씨도 추운데 혼자 왔습니까?
<laughs>
<laughs> 에이, 아바이, 여 벤세는 얕게. <laughs> 아이고, 아바이, <laughs> 집이 어딘가? 야,
야야야야, 저 뭐야? 너네는 어째 나를 배새도 못 먹게 하니?
야, 아바이도 아까 왜 뺐을까? 여기 몇 개밖에 아이 되는데.
애화야, 애화야, 너는 알은 낳았어.
야, 일단 앉아.
뭐 책임을 져야지. 이렇게 그만 방치해두면 어찌니? 애들이 불쌍하지도 않니? 아이고, 요 우리 유진이 봐라. 얼마나 불쌍한가. 아이고, 애들은 그래도 엄마 해준 밥은 먹어야 되는데, 아유, 맨날 그냥 배세 배세 배세. 그게 속에 떨어지겠니? 앞으로 좀 관심해라, 관심해. 아이고, 불쌍해라. 아유, 불쌍해라. 아이고. <laughs>
어야.
너무 맛있다. <laughs>
저 할아버지, 할아버지 유진이는 몇 살입니까?
응? 우리 유진이? 에? 니 몇 살이야?
나는 17살입니다.
어이야! 야야, 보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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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 예, 우리 유진이 벌써 17살이 됐니?
예? 예!
아이고, 잘 컸다 잘 컸다.
<laughs>
엄마 때문에 니 많이 섭섭했지?
엄마 보고 싶습니다. 언젠가 엄마가 돌아올 거라고 믿습니다. 지금은 기다리는 거밖에 할 게 없습니다. 엄마는 저를 잘 보살펴 주셨습니다. 그때는 배고프지도 아프지도 않았습니다. 술을 좋아하시는 아빠는 엄마를 많이 힘들게 했습니다. 아빠가 술 마시는 날은 엄마랑 아빠 싸우는 날이었습니다. 결국 엄마는 지금도 그때 기억이 뚜렷합니다. 마음은 아팠지만 차마 엄마를 붙잡을 수 없었습니다. 엄마가 힘든 건 너무 싫었습니다. 힘든 만큼 그리움도 커져가는 것 같습니다.
그래, 많이 힘들었지?
많이 힘들지만 세상을 살아가는 법을 배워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엄마가 옆에 있었을 때 잘해드렸어야 했는데.
아유, 괜찮다. 할아버지 이제 엄마하고 잘 얘기할게. 어?
에?
아이고, 근데 모르겠다. 또 너네 엄마 언제 정신 차리겠는지. 아이고, 오늘도 봐라. 어? 야, 설인데도 집 아예 와서 내 이렇게 찾으러 왔잖니. 아유, 아, 어?
할아버지, 할아버지도 혼자고 나도 혼자고 우리 같이 서로 새기셔.
<laughs> 좋지, 좋지. 할아버지는 항상 네 옆에 있다. 어?
에?
어디도 아이 간다. <laughs> 야, 야야야, 저 너네 엄마 봐라. <laughs> 미안한 마음이 있는지 벤세를 해놓고 기다리는 거. <laughs> 야, 이럴 때는 네 뭐 이기는 척하고 네 먼저 엄마 옆에 가 딱 앉아라. 할아버지는 좀 이따 모르는 체 하면 가서 앉을게. <laughs>
엄마.
어? 엄마! 어. <laughs> 유진아, 니 좋아하는 벤세. <laughs>
야, 봐라 봐라 봐라. 이렇게 다 같이 모여서 서로 세니까 얼마나 좋니?
예, 아버지, 우리 같이 서로 새기셔, 예?
그렇지. 이렇게 다 모여야 이게 설이지. <laughs> 이렇게 모여서 우리 유진이 좋아하는 벤세도 먹고 우리 애화 어야?
예.
애화 어디가? 애화야!
야, 아버지, 내 여기 있습니다.
야, 놀래.
<laughs> 시름 나오셔, 예?
야야야.
예.
<clears throat> 야, 나는 괜찮으니까 저 우리 유진이를 잘 챙겨라.
예.
이때까지 챙겨도 못 줄게.
예, 알았습니다, 아버지. <laughs> 유진아! 아, 우리 유진이 좋아하는 벤세. 아,
아,
아.
아,
<laughs> 에이야, 잘했어.
아이고, 아이고, 잘했다. 아이고, 잘했다.
<laughs> 에휴.
유진아,
예, 어?
애화야.
예?
할아버지.
아이, 우리 애화, 우리 유진. 아유, 보기 싶어라. 아유, 어찌. 우리 유진이 좋아하는 벤세인데 우리 유진이 줘야지요. 아유, 우리 애화 거도 가져. 아유, 보기 싶어라.
아버지, 혼자 갈만한가?
간다.
아버지, 그 벤세 통에다 넣어드리기셔. 예?
아니 나 이거는 우리 유진이 좋아하는 벤세인데 우리 유진이께서
야, 손이 시려서.
아짐이, 내 할아버지 따라가 보겠습니다.
어? 응, 알았어. 이거 보태라, 응?
아짐이, 내 돈은 없지만 외신으로 꼭 짠장하겠습니다.
아니야.
아짐이,
빨리 어른이 줄 땐 빨리 받아라. 어?
감사합니다.
응, 그래.
할아버지!
아, 예, 어머니, 네입니다. 네, 가게 문 닫고 인사집 가겠습니다. 예? 야, 올해 설이 지나가면은 다시는 돌아오지 않지만 돈은 내일 벌어도 되잼까? 예, 예, 알겠습니다. 인춘 가겠습니다. 예, 예, 예.